안녕하세요. 구독자분이 고등어 어디에서 나오나 하셔서 고등어를 한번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잡았습니다. 고등어 잡았습니다. 고등어 나옵니다. 여기는 넣으면 잡았습니다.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세 마리째 고등어입니다. 하나는 약간 크다. 네 마리째. 아, 고등어 잘 잡고 있습니다. 다섯 마리째. 오늘 목표 열 마리입니다. 와, 고등어가 하늘을 막 날아다닙니다. 여섯 마리째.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마리째. 고등어 일곱 마리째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여덟 마리째. 이 고등어 잘 나옵니다. 어찌됐든 던지면 나오고 있습니다. 아홉 마리째. 넣으면 나옵니다. 고등어 잡으실 분들은 여기로 오시면 되겠네요. 얘는 조금 큽니다. 열 마리째 잡았습니다. 오늘 목표는 스무 마리랍니다. 아이고, 열한 마리째, 열두 마리째, 열두 마리째, 세 마리째, 마리째 고등어, 열세 마리째 고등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포항 신항만 내항입니다. 여기에 지금 고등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고등어 잡으실 분들은 여기 신항만 내항으로 오시면 고등어 손맛은 보실 수 있겠네요. 우리도 오늘 여기서 한 이십 마리 잡고 갑니다. 고등어 잡으실 분들은 여기 신항만 내항으로 오시면 고등어를, 고등어 손맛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마리째, 세 마리째 고등어입니다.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열네 마리째입니다.
잘했어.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아서 빼고 열여섯 마리째. 물고 가만히 있었답니다. 얘는 조금 큽니다. 목표 달성 스무 마리 다 돼갑니다. 열여덟 마리째. 열여덟 마리째. 아니, 고등어를 너무 작아요. 얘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아가지고 잡았습니다. 열아홉 마리째. 스무 마리만 잡고 집에 갈 겁니다. 열아홉 마리째. 스무 마리째. 집에 갑니다, 이제. 진짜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우린 스무 마리 잡았습니다. 전갱이 사이즈 좀 큽니다. 예, 스무 마리째. 아까 전갱이는 안 쳐준답니다. 아이고, 아프겠다. 스무 마리째. 짠, 짠, 짠. 근데 야, 너무 애기다. 스무 마리째 고등어. 너무 작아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무 마리째. 아, 얘도 작다. 얘는 아, 스무 마리 채우기가 이리 힘드나? 아, 얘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무 마리 채우기가 힘드네요. 마리째. 아, 채우기 힘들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우리는 한 이십 마리 잡고 집에 갑니다. 여기에 고등어 잡으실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마리째. 스무 마리째 고등어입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잡은 고등어는 <laughs> 나눔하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잡으셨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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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구니고.
오늘 잡.